ENTJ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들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 열정적이고 타고난 리더 역할을 맡는 경향이 있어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로 ENTJ는 감정 표현에 솔직하며 논리와 분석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이 영상은 ENTJ의 연애 이야기를 통해 MBTI 유형에 따른 다양한 연애 스타일을 이해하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고민과 도전을 겪는 연애의 순간들을 통해 ENTJ와 관련된 팁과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거랍니다. ENTJ의 연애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편이에요. 그래서 짝사랑을 시작으로 고백에 이르기까지 여러 난관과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는데요. 그들은 자신의 목표에 대한 열정과 결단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매력을 파악하고 진실된 감정을 전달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ENTJ의 열정과 결단력을 갖춘 연애 스타일을 살펴보면서 다른 MBTI 유형과의 연애에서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자신의 MBTI 유형과 연애 스타일을 비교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거랍니다. 예를 들어 ISFP는 감정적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반면 ENTJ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해요. 이런 차이가 ENTJ와 다른 유형들과의 연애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ENTJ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 알아본 오늘, 여러분들도 자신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